경기를 보다 보면 타자가 치지 않고도 승리를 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 타자가 투수를 이겼을 경우, 투수와의 승부에서 이겼을 경우에 타자가 출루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어, 지난 강의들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야구 새싹들, 그러니까 이번에 야구를 접한 야린이들을 위한 강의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자, 이번 시간에 다뤄볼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포지션을 다 배워봤기 때문에 이제는 타자가 출루하는 경우, 출루할 수 있는 경우, 그리고 투수가 타자를 막아낼 수 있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야. 자, 먼저 다뤄볼 것은 뭐냐? 타자가 출루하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거야. 야구를 한 번이라도 본 친구들, 혹은 직관을 했거나 티비로 본 친구들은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들었을 거야. 뭐 중견수 앞 안타, 우익수 앞 안타, 뭐 내야 안타. 자, 안타란 무엇이냐? 타자가 투수가 던진 공을 쳐서 일 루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타구를 우리는 안타라고 얘기를 한다. 좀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은 일 루까지 도달했을 경우에는 우리는 일 루타라고 부른다. 타자가 공을 쳐서 내야를 넘기든 외야에 가든 혹은 내야의 깊숙한 곳에 떨어지든 이런 여러한 경우의 수를 거쳐서 일 루까지 무사히 진루를 하게 된다 라고 하면은 우리는 그거를 안타 혹은 일 루타라고 부르기로 했어. 일 루타가 있었으면 뭐도 있을까? 이 루타도 있지. 이 루타. 타자가 쳐서 한 번에 이 루까지 도달을 한다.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이 루타라고 부른다. 이 루타가 있으면 자연스럽게 뭐도 있겠어? 삼 루타도 있다. 삼 루타. 동일하게 타자가 쳐서 일 루를 돌고 이 루를 지나서 삼 루에 안전하게 도착을 한다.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삼 루타라고 부른다. 오케이? 자, 그러면 사 루타. 사 루타는 있을까? 어, 사 루타는 없다. 이 부분은 우리가 뭐로 부르기로 했지? 홈플레이트라고 불렀고, 타자가 쳐서 한 번에 홈으로 들어오는 경우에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홈런이라고 부른다. 야구의 꽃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 홈런이라고 부른다. 자, 그럼 홈런이 되는 경우는 뭐가 있을지 한번 살펴보면, 투수가 공을 던지고 타자가 쳐서 쭉 공이 날아가서 이 선 바깥으로 넘어가면 야수들이 잡을 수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한 바퀴를 쉽게 돌아서 들어오게 된다라는 거야. 알겠지? 근데 타자가 쭉 쳤어. 쭉 쳤는데 야수들이 공을 잡지 못하고 허둥지둥 되다가 전달이 안 돼서 그 사이에 타자가 쭉 돌아서 홈까지 들어왔어. 이럴 경우에는 inside the park 홈런이라고 부른다. 원래 홈런은 이 선 밖에, 그러니까 파크를 넘어갔을 경우에 홈런이라고 하는데, 이런 특수한 상황은 파크 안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inside the park 홈런이라고 부른다.
다시 한번 되짚어 보자면 안타, 일 루타라고 부르기로 했고, 타자가 쳐서 이 루까지 가는 경우 이 루타라고 부르고, 타자가 쳐서 삼 루까지 가면 삼 루타, 타자가 쳐서 담장을 넘겼다. 그러면 홈런. 혹은 담장을 넘기진 못했지만 야구장 깊숙한 곳, 이런 곳에 떨어져서 홈까지 한 번에 들어오게 되었다. 이럴 경우에는 inside the park 홈런이라고 부른다. 알겠지? 이런 경우가 타자가 투수를 이겼을 경우에, 투수와의 승부에서 이겼을 경우에 타자가 출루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 이런 것들이 있고, 타자가 치지 않고도 승리를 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 바로 볼넷이랑 사구야. 자, 볼넷부터 먼저 설명을 해보면 투수가 공을 던지면 스트라이크 존이란 게 있어. 이거는 다음에 투수 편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줄게. 스트라이크 존 바깥으로 벗어나는 공을 네 개를 던지면 자연스럽게 타자는 일 루로 출루를 하게 된다. 이럴 경우에 우리는 뭐라고 불러? 볼넷 혹은 사구라고 부른다. 알겠지? 자, 그러면 다른 사구, 죽을 사자를 쓰는 사구, 이건 뭐냐? 경기를 보다 보면 투수가 공을 던졌는데 그 공이 타자한테 맞는 경우를 본 적이 있을 거야. 이런 경우는 굉장히 심심찮게 일어나는데 이럴 경우를 우리는 데드볼 혹은 사구라고 부른다. 공이 몸에 맞으면 이거는 타자가 어떻게 칠 수도 없는 상황이고 공이 몸에 맞아서 굉장히 아프고 억울하기만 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출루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 알겠지? 자, 그래서 다시 되짚어보면 안타, 일 루타, 이 루타, 삼 루타, 홈런, 볼넷, 사구 이런 경우의 수를 따져서 타자가 투수를 이겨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이번엔 반대로 투수가 타자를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 알겠지?